안녕하세요 형님들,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11월 11일 빼빼로데이입니다. 네, 줄 사람이 없네요. 자, 화요일자고요. 자, 오후 4시 51분입니다. 자, 이번 회차 마지막 경기입니다. 네, 국농 한 경기, 그리고 배구도 있죠. 배구는 패스하고 내일 아침 느바 경기들 배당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회차도 그렇고 다음 회차도 목요일까지는 경기 없습니다. 네, 금요일부터 본격적인 A매치 기간이라서 금요일 이제 주말 그 사이 이제 경기 많을 예정입니다. 그때까지 농구 위주로 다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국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장판한테 당하신 분들 많죠. 저도 장판 갔다가 개똥 쌌습니다. 말이 안 됩니다, 어제 경기. 자, 오늘도 동부 쪽으로 좀 많이 쏠린 것 같은데 한번 배당으로 보겠습니다. 42번이고요. 네, 동부 홈에 1.35 정배입니다. 66.7% 적중확률 상당히 좋은 배당입니다. 다만 조금 위험스러운 게 원정 2.45 배당이 생각보다 적중확률이 높았어요. 38.7%. 그리고 프렌까지 좀 높게 나옵니다. 4.5 기준점으로 일단은 마헨이 50% 좀 낮게 나왔어요. 원래는 한 51.5% 나와야 되거든요. 1.69배죠. 1. 지금 74배 기준에서 좀 정배 사이드 많이 내려왔는데도 적중률이 낮습니다. 오히려 프렌이 높죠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배 뜰 확률도 있어 보입니다. 최근에 국농 역배 많이 뜨죠. 그래서 전 일단은 1.79 쪽 가는 거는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배변 안 된다면 4.5, 1.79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확실히 흐름은 동부가 좋긴 합니다. 네, 웬만해서 이길 것 같긴 한데 또 몰리면 터진다. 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지금 흐름은 뭐 원주가 지금 3, 4위죠. 최근 연승가도 4연승 달리고 있고요. 네, KT는 지금 3연패입니다. 다만 10월 21일 날 두 팀 경기 했을 때 알바노 웰러스는 득점 많이 해줬지만 그쪽 지금 KT에서 하윤기, 힉스 등 골고루 득점을 잘해줬어요. 그때. 그래서 4점 차로 이겼었습니다. 물론 최근에는 이제 득점력이 안 살아나고 있긴 한데 또 모릅니다, 오늘 경기. 아무튼 저는 4.5 프렌 보도록 하고요. 지금 1호 3.5 요거 배변 한번 됐습니다. 원래 1호 4.5였는데 1호 3.5로 바뀌면서 1.78배. 근데 또 배변 한번 더 될 것 같아요. 언더사이드로 계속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시점에서는 언어볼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보통 픽은 최종 배변 이후 이제 뭐 거의 경기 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 드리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꼭 문의 주셔가지고 단톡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자, 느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55분 벼룩 대 토론토입니다. 배당은 일단 4.49, 이것도 아마 배변될 확률이 조금 있긴 있습니다만 지금 배당 1.08 거의 압도적이죠. 사실 벼룩이 올 시즌 시작하고 나서 10경기 중에 1승밖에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토론토는 지금 5승 5패 중이고 뭐 압도적으로 지금 토론토 쪽이 압승으로 보이죠. 배당도 거의 83.3%, 그리고 마헨 10.5 기준점으로도 71.4% 뭐 압도적이죠. 네, 그래서 토론토 승 쪽 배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버는 둘 다 잘 안 뜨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패스입니다.
자, 배변 안 된다면 1.08 이건 뭐 갈 필요는 없고 10.5 기준점에 1.74 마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뉴욕 대 멤피스입니다. 네, 동부의 뉴욕 그리고 서부의 멤피스죠. 자, 1.11배 정배 받았죠. 80%입니다. 지금 반대쪽도 근데 멤피스 4.02배가 생각보다는 적중을 했어요. 물론 20경기 중에 6경기라서 적중 확률은 좀 적긴 하지만 생각보다 뜹니다. 그리고 9.5에 1.75배가 적중 확률이 더 높아요. 이거 지금 마헨은 많이 떨어지죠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간다면 저는 1.75배 퍼스트 옵션으로 하고요. 진짜 요거는 패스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80%가 너무 강해요. 1.11배가 웬만해서 안 터지는 배당. 그래서 프렘만 가도록 하고요. 이 234.5에 1.7573은 둘 다 경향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.5에 1.75 프렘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63번 필라 대 보스턴 보겠습니다. 자, 1.56배 필라 홈의 정배고요. 53.2% 적중 확률 무난무난합니다. 다만 원정 1.97이 적중 확률이 너무 낮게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1.56이 훨씬 메리트가 있어졌습니다. 자, 지금 핸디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경향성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승만 봤을 땐 1.56 필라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오버도 거의 얼비슷하기 때문에 패스입니다. 그래서 1.56 필라 승 보도록 합니다. 자, 다음 경기 오클 대 골스입니다. 네, 일단 주전들은 별탈 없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스가 나오고요. 골스도 스테판 커리 잘 나올 것 같고요. 일단 배당적으로는 뭐 압승이죠. 오클 1.20배. 네, 오클이 지금 10승 1패입니다. 웬만해선 진 적이 없어요. 네, 그 1패도 아깝게 포틀랜드 대 2점 차로 졌죠. 네, 압도적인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오클 홈에서 경기. 자, 배당 1.20, 74.8% 확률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뭐 28.8% 사실 원래 값보다 좀 높게 나오긴 했지만 웬만해서는 74.8%가 적중하겠죠. 자, 그러면 핸디로 봐야죠. 사실 배당 1.20 갈 이유는 없죠. 자, 핸디는 요거는 사실 비슷합니다. 이거는 추천은 드리게 패스 드릴게요. 이건 추천드리기 어렵네요. 48.7%, 53.3%, 프렌이 좀 더 많이 뜨는 경향성이 있긴 하지만 마헨도 뜰 확률 높습니다. 원오버도 마찬가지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간다면 오클 승 정도입니다. 배당은 맛이 없네요. 자, 물론 현재 기준이고 또 배변되면 내일 아침에 또 배변되는 거 봐야죠. 자, 다음 71번 유타 대 인디입니다. 인디애나. 자, 유타는 back-to-back이죠. 자, 오늘 경기 뛰고 지금 연달아 경기 또 있습니다. 자, 인디애나가 1.60으로 정배고요. 55.4%. 자, 반대쪽 46.4% 거의 배당값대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프렌이 많이 떨어지죠. 이 관계가 역배 나오긴 좀 빡세죠. 프렌 자체가 안 나오면. 그렇게 되면 마헨 쪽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. 네, 그리고 유타는 또 back-to-back에 불리함도 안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인디애나 쪽 마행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인디애나 사이드 승과 그리고 1.78 마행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조심스러운 게 <laughs> 인디애나가 사실 지금 동부리그에서 1승 9패긴 합니다. 네, 그리고 원정 경기도 해서 조금 리스크는 있어 보입니다만 배당적으로 확률을 봤을 때 지금 프렌 2.5 프렌이 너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메리트 있다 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추천드리고요. 자, 마지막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크 대 덴버입니다. 네, 흐름은 역시나 덴버 100% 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덴버 1.18배. 근데 1.18배가 많이 터진 배당이긴 해요. 생각보다 35경기가 있었는데 지금 거의 13경기가 터졌어요. 그렇기 때문에 메리트는 많이 없습니다. 물론 역배는 좀 보기 힘들 정도예요. 3.31도 적중률이 낮습니다. 본다면 덴버 승 쪽에 가겠는데 이거 프렌이 1.79배가 10경기 중에 한 경기밖에 적중이 안 됐습니다. 적중률이 진짜 낮습니다. 이것도 4경기밖에 없지만 사실 69 쪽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어 보이죠. 그렇기 때문에 간다면 저는 8.5 기준점에 1.69배 프렌 가는 게 어떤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언더보다 둘 다 경향성 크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경향성 쌓아놓고 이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간다면 8.5에 1.69 프렌입니다. 자, 이렇게 경기 많이 없었기 때문에 분석 금방 끝났고요. 네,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종 배당이 제일 정확합니다. 제 기록은 최종 배당 기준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게시판 통해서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몇 없는 경기 잘 골라서 어제 터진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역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토분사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말씀드리면서 좋아요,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자, 네, 화요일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